남녀 모두 만족하는 잠자리 기술 다섯 가지. 화면 두 번 톡톡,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잠자리에서 둘 다 만족하는 방법. 단순히 빠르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기술과 섬세한 배려가 밤을 완벽하게 만듭니다. 일. 충분한 애무로 시작하기. 입술, 목선, 귀리 등 감각적인 부위부터 천천히 자극. 남녀 모두 성적 긴장과 기대감을 최대화합니다. 이. 상대 반응에 집중하기. 숨결, 몸떨림, 작은 신음까지 관찰하며 맞춰주기. 서로가 원하는 리듬과 강도를 자연스럽게 파악합니다. 삼. 다양한 체위와 움직임 활용. 단순히 한 가지 체위보다 서로의 쾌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체위를 시도. 남녀가 서로의 포인트를 찾아 쾌감을 공유합니다. 사. 중간중간 애정 표현과 속삭임. 좋아, 더 느껴져 같은 짧은 말로 긴장과 욕망을 이어줍니다. 육체적 만족뿐 아니라 정서적 친밀감까지 높여 줍니다. 오. 마무리 후 밀착과 휴식. 성관계 후 바로 일어나지 않고 서로 안기며 호흡을 맞추기. 만족감을 지속시키며 밤 전체를 행복하게 마무리합니다. 둘 다 만족하는 잠자리는 기술보다 배려와 관찰에서 시작됩니다. 애무 리듬, 속삭임, 밀착.